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또한 광야 생활을 통하여 그들을 연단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조상에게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들여보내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생은 끝, 이제 행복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조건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그랬고 여호수아가 강조했듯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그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때서야 비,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조건을 깨뜨렸습니다. 그 결과 젖과 꿀이 흐르는 안식의 땅이 약탈과 죽음이 도사리고 있는 저주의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이 타락하여 범죄할 동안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자신을 나타내셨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등을 돌렸고 우상숭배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사사기는 점점 타락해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이스라엘과 그리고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어, 너희가 따르는 신은 죽은 신이야. 너희가 쫓고 있는 것들은 허황된 것들이야. 내가 참신, 내가 참 하나님이야. 너희가 세운 왕들은 너희를 착취하고 빼앗는 왕이야. 오직 나만이 너희의 참 왕이야. 사사기 전체에 이런 흐름이 녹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그와 같은 흐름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아비멜렉은 가알은 물론이고 그를 추종했던 세겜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도 무참히 죽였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이 세겜에서 멀지 않은 세겜 망대에 전해졌습니다. 그 소식을 전해들은 세겜 사람들, 세겜 망대의 사람들은 두렵고 떨렸습니다.
세겜에서 아비멜렉에게 그 추격을 뿌리치고 도망온 사람들도 있었는데 어, 그들과 함께 세겜에서의 그 아비멜렉이 잔인하게 사람들을 죽였던 그 소식이 당도했습니다. 그리고 언제 그 아비멜렉이 자신들을 죽이기 위해 몰려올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습니다. 일종의 숨은 것이죠. 어, 엘브릿이라는 말은 언약의 신이라는 뜻입니다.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바알브릿이라는 신과 또 다른 말인 것 같아요. 같은 종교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이 엘브릿 신전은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 바알브릿이라는 이 말은 어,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에게 어, 지지를 받고 왕으로 세워지는데 지지한 아주 지대한 공을 세웠던 곳, 영향을 주었던 곳이 바로 바알브릿 신전입니다. 세겜 사람들은 어, 바알브릿 신전에서 약 칠십 개, 은 칠십 개를 아비멜렉에게 내주어 그 돈으로 그의 형제들, 아비멜렉의 형제들 칠십 명을 죽이는데 큰 역할을 했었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의 군사를 피해 세겜성에서 세겜 망대로, 그리고 다시 요, 요새와도 같은 아주 튼튼한 바알브릿 신전으로 피하였습니다. 어, 세겜 사람들은 어, 이 엘브릿 신전이 요새라서 그곳으로 피한 것도 있지만 그들은 자신이 믿는 신들에게 피하는 행동이 이러한 행동이었는데 어쩌면 이것은 당연한 행동일 것입니다. 사람이 가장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사람이 믿는 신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고 있던 그 엘브릿 신, 그 바알브릿 신, 그를 찾기 위해 그 신전으로 피하였던 것입니다. 어, 여기서 보루라는 말이 있는데 이 보루라는 말은 적을 막기 위해 쌓은 튼튼한 구조물을 말하기도 하지만 사무엘상 십삼 장 육 절에서는 이 단어를 단수가 아닌 복수로 사용하면서 은밀한 곳, 이런 은밀한 곳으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단어를, 이 보루라는 말을 지하동굴이라는 말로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엘브릿 신전의 보루라는 곳은 아주 요새처럼 튼튼할 뿐만 아니라 은밀하게 감추어져 있는 신전의 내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비멜렉의 위험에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은 엘브릿 신전의 은밀하고 견고한 내실로 모두 다 모여서 그곳으로 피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아비멜렉에게 들려졌습니다. 아, 저쪽 사람들, 야, 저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저쪽으로 피하였대. 어, 이 소식을 들은 아비멜렉은 아주 통쾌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한 번에 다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비멜렉은 어, 자기가 이끌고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살몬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살몬산에 도착한 아비멜렉은 도끼를 들고 나무를 한 짐 해서 어깨에 메고는 같이 간 그의 부하들에게 야, 내가 하는 것처럼 다들 나무를 한 짐씩 해서 어깨에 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때 아비멜렉이 한 말은 이렇습니다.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하는 구조가 어, 사사기 칠 장 십칠 절에서 기드온이 했던 말과 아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기드온이 공격 명령을 내릴 때 했던 말과 아주 똑같아요. 이렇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어, 한글 번역을 하다 보면 이렇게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데 원어상으로는 거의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은 기드온이 했던 말을 그대로 똑같이 하고 있고 이제 그의 행동마저도 기드온과 아주 똑같다는 것을 다음 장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그의 부하에게 이렇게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라는 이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데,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어, 이 명령도 마찬가지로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했던 명령과 아주 거의 일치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드온이 예전에 복수하기 위해서 어, 세겜 망대로 돌아오는 길에 세겜 망대에 있던 사람들, 자기를 홀대했던 사람들을 아주 살을 벗기고 잔인하게 죽였던 그 모습과 오늘 말씀에서 나타나는 아비멜렉이 대, 이제 내일 볼 말씀인데요. 아비멜렉이 데베스의 망대를 공격하는 장면은 서로 유사성이 많습니다. 아비멜렉과 기드온의 이러한 유사점은 결국 아비멜렉의 이러한 폭력성이 기드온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 시온이가 아주 즐겨보는 애니메이션 만화가 있습니다. 밥을 먹고 난 후에만 겨우 볼 수 있는, 하루에 한 편 정도? 밥 먹을 때만 겨우 볼 수 있는, 어, 보여주는데, 그러한, 음, 애니메이션 카봇을 보고 난 후에는 어김없이 자기 나름대로의 이 부 순서를 갖습니다. 자기가 방금 본 그 장면들을 그대로 장난감들을 들고 따라하고 그 놀이를 하는 겁니다. 어, 로보트 만화이다 보니까 종종 싸우는 장면도 나오고 꽤 나름대로 치열하게 싸웁니다. 어, 시온이가 싸우는 장면을 재현하면서 장난감을 심하게 다룰 때 나타나는 이 폭력성이 좀 걱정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소리로 제가 한마디 했어요. 제가 누굴 닮아서 저렇게 폭력적이지? 아차 싶었습니다. 누굴 닮았겠어? 그 핏줄을 닮았겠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어제 오늘 살펴보는 말씀에서 아비멜렉의 잔인하고 폭력적인 모습은 아비멜렉이 별종이라서 어느 날 그의 성격이 한 번에 형성된 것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 그의 기드온을 그대로 닮은 것입니다. 아비멜렉의 폭력적이고 잔인한 면은 이후의 행동에서도 여실히 나타납니다. 나무를 한 짐 지고 보루 위에 놓고는 함께 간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 보루라는 곳에 막 이제 나무를 잔뜩 쌓아 놓는 겁니다. 그러자 함께 간 모든 사람들이 보루에 놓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보루라는 곳은 일종의 밀실 형태로 되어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 봤을 때는 이, 이곳이 땅보다 살짝 바닥 쪽에 있는 그런 곳으로 여겨집니다. 지하실처럼 되어 있는 곳이었어요. 어, 그런데 음, 일종의 밀실 형태로 외부에서는 들어가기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손쉽고 아주 잔인하게 죽이기 위해 이 보루 위에다 불을 놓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토끼를 잡기 위해 동굴 입구에다 불을 피는 그러한 수준이 아니라 어, 밀실을 통째로 가마솥으로 만들어 버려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을 통째로 구워 죽였습니다. 이때 망대에 있던 사람들 전부를 죽였는데 남자 여자 합쳐서 천 명이었다고 하였습니다.
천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믿고 있는 신에게 피하였지만 결국 도움을 받지 못하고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고 그곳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또한 자신들이 세웠던 왕에게 죽임을 당하고 마는, 결국 자신들이 그 아비멜렉을 왕으로 만들었지만 결국은 아비멜렉의 손에 의하여 잔인하게 죽, 죽임을 당하고 마는 일이 벌어졌죠. 여기서 우리는 진정한 피난처가 누구인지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세겜 망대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는 가나안 신들이 자신들의 피난처라 믿었지만 결국 그들의 믿음은 헛되고 말았습니다. 반면 다윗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회고록과 같은 그러한 고백과 같은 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다윗은 지금 삶을 살아가기 위한 시발점에, 시작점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한평생을 다 살고 그의 인생을 마무리 짓는 시점에서 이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힘든 삶을 다윗이 살았는지는 말을 하지 않아도 알고 있습니다. 서른 살이 될 때까지 상당히 긴 시간 동안 그는 다윗, 사울의 위협에서 피하여 다녔습니다. 또한 왕이 된 이후에는 압살롬의 자기 아들의 반역으로 인하여 죽을 위기를 넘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수많은 전쟁터를 누비고 다녔으며 다윗에게는 수많은 적들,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만약에 그곳에서 그 수많은 위기들을 다윗이 그냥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견뎠다면 바로 이 시를 짓고 있는 다윗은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여호와께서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나를 건져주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엘 선지자는 요엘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해와 달이 캄캄하여지고 별들이 빛을 잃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가 되시고 산성이 되신다는 고백입니다. 이제 바벨론의 압제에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고 그대여 이제 생명이 없는 것과 같은, 죽은 것과 같은 삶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신다라는 고백을 하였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마치 맨몸으로 허허벌판에 벗겨진 것 같이 어느 누구 하나 의지할 사람 없고 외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세겜 망대의 사람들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우상과 신전의 밀실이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만든 것들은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력과 권력과 그 어떤 것도 여러분들을 보호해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와 여러분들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